안녕하십니까, 허심입니다. 오늘은 배스터로 왔는데요. 이곳은 대형지입니다. 한 11만 평 정도 되는 평지형 대형지고요. 배스가 유입된 지가 꽤 오래된 저수지입니다. 예전에 여기에서 손맛을 좀 많이 봤던 기억이 있어서 물색만 받쳐주면 해보자 하고 왔는데 물색도 뭐 그럭저럭 괜찮고요. 이곳에서 한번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제가 오늘 좀 늦게 온 바람에 지금 시간이 5시 한 16분 정도 됐는데요. 이제 한 1시간 가량 정도 되면 어둠이 이제 깔릴 듯 싶습니다. 그래서 서둘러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즘 이제 장사 새로 시작해서 막 예전처럼 여유있게 돌아다니지 못하니까 시간이 빠듯하네요. 이번 출조는 금요일까지 할 생각으로 이렇게 출조를 했습니다. 오늘이 화요일이니까요. 수요일 내일은 낚시가 거의 힘들 듯 싶고요. 비가 좀 많이 잡혀 있어서 오늘 밤하고 내일 저녁부터 금요일 아침까지 노려보겠습니다. 좋은 게 좀 나와야 될 텐데. 이제 자대 설치는 끝났고요. 대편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이제 해가 넘어갈 것 같은데요. 운이 좋으면 대편성을 하는 와중에 고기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곳이 타가 세요. 생각보다 고기가 나올 때만 나옵니다. 나오면 좋은 게 나오는데, 그래서 과연 이번에 고기를 볼 수 있을지. 대신에 나오면 뭐 여기는 잔챙이 이런 거 없습니다. 어마무시한 것들, 그런 것들이 나오죠. 오랜만에 오는데 좋은 거 하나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영상 찍으면서 사자를 한 번도 못 보여드려서 사실 내심 좀 아쉬웠는데 이곳에서 한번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야, 한 달 한 반 만에 온 것 같은데 참 엄청 오래된 것 같네요.
수위는 거의 만수위네요. 저번에 물을 한번 뺐다 하더니 무슨 공사가 있어가지고 다 찼네요. 지금 시간이 대략 한 2시 20분 정도 됐는데요. 이제 비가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어제 저녁에 한 12시 조금 못 돼서 비가 좀 많이 내리길래 몸도 피곤하고 해서 들어가서 좀 쉬었는데요. 새벽에 바람이 좀 많이 불었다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잠자니라고 몰랐는데 다른 데는 지금 고기가 막 나오고 그러는데 여기는 아직까지 별 소식은 없네요. 이것들이 아침에 기어 나오는 건지 아니면 지금 낮에 기어 나오는 건지 새벽에 나오는 건지 알 수가 없죠. 오늘은 최대한 저녁에 비도 안 오고 하니까 새벽까지 좀 낚시를 해볼 생각인데요. 제가 요즘 패턴이 이제 다시 일을 시작하다 보니까 새벽 1시쯤 되면 너무 피곤해서 막 눈이 감겨요. 잠자는 시간대다 보니까. 그래서 얼마나 버틸지는 모르겠는데 최대한 버티니까지 좀 버텨보다가 쉴 생각입니다. 어차피 내일 철수를 해야 돼서 지금 모레 철수하려고 그랬는데 비가 모레 잠깐 오다가 만다고 처음에는 일기예보 이렇게 돼 있었는데 다시 또 바뀌었어요. 내일 또 모레 오후 3시까지 비가 많이 온다고 또 기상청 예보가 바뀌어 가지고요. 모레는 철수가 힘들 것 같아서 내일 지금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. 내일 오후까지, 내일 저녁에 철수할 수도 있고요. 저건 내일 철수를 계획이라 최대한 낚시를 할 수 있는 데까지 열심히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. 수위가 좀 올라갔네요. 완전 오버 수위가 됐네. 밤보다는 낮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밤에 수다리가 하도 돌아다녀서 낮에 먹이 활동을 하지 않을까. 지금 시간이 한 5시 정도 됐습니다. 바람이 좀 터져 가지고요. 이 간이 텐트 하나 쳤어요. 아유, 씨. 바람 불면 추워서. 2박 3일간 이곳에서 낚시를 진행을 해봤는데요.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. 그래도 한두 수는 보지 않을까 내심 기대를 했는데 역시나 여기는 아직 시즌이 시작이 안 된 것 같습니다. 이곳은 이제 3월 말이나 4월 초쯤에 한번 들릴 것 같고요. 제가 장사 때문에 자주 이제 출조를 못해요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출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최대한 잘 출조지를 선정을 해서 붕어를 볼 수 있도록 하고는 싶은데 그게 뜻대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찌됐든 간에 이제는 뭐 산란철 시즌이 시작되니까요. 잔챙이보다는 뭐 35, 6, 7 월척 이렇게 중후반급 이런 거보다는 최소 4자 초반부터 4자 중후반 5자까지 뭐 노리고 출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그런 걸 노리다 보면 꽝을 자주 맞겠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좋은 놈 보려면 뭐 꽝은 필수니까요.
그래도 봄 시즌 산란철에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두 번은 좋은 놈으로 마리수까지 보여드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 출조 때는 꼭 한번 좋은 놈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